완전 미쳐 돌아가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 근황입니다. 고령자와 고위험군에만 처방이 되는 코로나약 팍스로비드입니다. 효과가 좋다곤 하지만 팔월 기사 기준으로 이 한 통이 칠십만 원이 넘는 가격 때문에 제약사 배불리기라는 비판도 있었어요. 코로나 거점 약국에만 이게 풀렸는데 이 약이 오늘부터 일반 약국에도 풀립니다. 얼마예요? 구십사만 원이요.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두 달 사이에 이십만 원이 오른 걸까요? 가격만이 문제가 아닙니다. 반품이 안 된대요. 지금 코로나도 잠잠한데 혹시라도 환자가 안 와버리면 구십사만 원 그냥 화이자에 버리는 겁니다. 자, 이러면 뭐가 문제냐면요. 일반 약국들은 팍스로비드를 안 사버려요. 그 약이 없어도 버는 돈 비슷하거든요. 저 같은 거점 약국들조차 부담돼서 많이 못 사니까 만약에 코로나 환자가 연달아서 와버리면 뒷분은 다른 약국을 찾거나 배송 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. 정부에서 관리를 하다가 이 약을 도매로 풀었다는 건 행정 부담을 줄이고 환자들이 좀 더 약을 쉽게 구하라고 한 걸 텐데, 약사는 부담되고 환자는 불편하고 이게 뭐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